어, 저는 한양대학교 에리카 이십일 학번 영상디자인학과 이유빈입니다. 어, 저는 내신이 한 이 점 중반대였고 정시 모의고사 성적도 이 점 중반대에서 삼 점 초반대가 나왔었는데 그래서 한양대를 수시로 쓸지 말지 엄청 초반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정시에서 숙명여대도 생각을 하고 있었어서. 근데 제가 좋아하는 분야가 영화나 영상 쪽이라서 한양대학교 영상디자인의 수시 때 지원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지원을 했었어요. 제가 그때 영어학원에서 자습하고 있다가 문자를 받았는데 막 영어학원에서 소리 지르고 막 영어학원 원장님이랑 막 하이파이브하고 난리 났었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어, 일단 시험 중간고사, 기말고사 삼 주 전부터 계획을 좀 철저히 세워서 좀 공부했던 것 같고, 좀 시험 결과가 안 좋게 나오는 다음 시험 때 만회하려고 엄청 노력했던 것 같아요. 부원장님이랑 기초디자인, 수시 때는 기초 디자인을 계속 연습했었는데 시험이, 앞, 시험이 다가와서는 구도보다는 묘사를 더 연출, 묘사나 연출을 더 연습을 많이 했었어요. 어, 막 저는 엄청 긴장될 줄 알았는데 딱히 막 그렇게 긴장되는 분위기는 아니었고 감독관님들이 계속 풀어주려고 노력하셨어요. 어, 이거는 구도는 제가 시험 앞, 시험이 앞뒀을 때 부원장님이랑 계속 얘기를 하면서 짰던 구도인데 최대한 시간 안에 주제부의 묘사를 집중해서 공략하기 위해 주제부를 엄청 크게 배치했고 뒤에는 좀 빠지는 형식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감자칼이랑 국자랑 빨대가 주제로 나왔었는데 한양대는 색깔이 자유여서 그때 제가 주변을 봤는데 다들 빨간색, 파란색 대비나 아니면 빨노파 이렇게 삼원색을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노란색, 파란색을 대비로 쓰긴 했는데 어, 다른 걸 세 가지 색깔을 넣어버리면 좀 그림이 좀 난잡해 보이거나 정신이 사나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나머지 하나 색깔은 검정색으로 해서 더 노란색, 파란색 대비를 뚜렷하게 해줬습니다.
아, 이게 저는 수업을 들을 때 연출하는 걸 최대한 그 제형의 특성에 맞춰서 하라고 배웠었어요. 그래서 이 빨대랑 칼이랑 국자를 어떻게 그 특성에 맞춰서 연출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감자칼은 일단 자르는 용도고 국자는 담는 용도여서 그걸 최대한 빨대로 이용해서 연출을 많이 했었어요. 빨대는 칼로 자르는, 잘려지는 연출을 했었고 그 잘리는 게 국자에 담긴 연출을 했어요. 합격생들 그림들을 다 봤는데 거의 다 좀 제 실물의 특성을 잘 살린 그림들을 뽑았더라고요. 어, 제가 스케치를 선생님이 한 시간을 꽉 채워서 하라고 하셨는데 시험장에서 긴장해갖고 손이 빨리 움직여서 사십 분 동안 스케치를 완성했어요. 그래서 한 이십 분 남는 시간 동안 계속 뭐가 틀렸는지 형태 틀린 건 없나 보고 계속 위치도 바꾸고 그리고 한 두 시간 정도 색칠을 하고 나머지 한 시간 동안 묘사를, 주제부 묘사를 엄청 깊이 팠어요. 주제부 묘사에 제일 눈에 잘 보여야 하는 곳에 점선면 묘사를 다 넣었던 것 같아요. 부원장님이 그때 사람들 눈을 확 사로잡을 수 있는 거는 점 묘사라고 하셔가지고 점 묘사를 입시할 때도 제일 열심히 연습했었어요. 아, 솔직히 제 주변에 미완성 그림이 많았어서 좀 괜찮은데? <laughs> 이랬던 것 같아요. 학원이 아무래도 집이랑 한 시간 거리니까 왔다 갔다가 조금 힘들었고 좀 내가 붙을 수 있을까? 만약 재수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이 있었어요. 좀 의도적으로 나는 할 수 있다 계속 좀 생각했던 것 같고 이동 시간에는 친구랑 같이 있어서 혼자 갈 때는 힘들었는데 친구랑 같이 갈 때는 일단 부원장님이 진짜 개개인별로 잘 맞춰서 수업을 해주세요. 저는 여기 학원 오기 전에 제 그림에 대한 단점이 뭐였는지도 잘 몰랐고 그냥 수업 커리큘럼만 따라갔었는데 여기 와서 수업을 해보니까 제 단점이 뭔지 알고 그거를 어떻게 연습해야지 나아지는지도 알아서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개개인별로 단점이랑 장점 이렇게 해주시는 게.
어, 솔직히 저도 좀 입- 입시할 때 많이 막연했는데 그냥 선생님을 믿고 자기를 믿어야지 결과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부정적인 생각하지 말고. 네.